이제 2025년 하반기를 또 준비해야 되는데요. 우리 끝장 취업에서 미스터뱅과 함께 무료 상담 취업을 위해서, 금융권 취업을 위해서 무료 상담 프로그램을 마련해 보았습니다. 2025년 하반기 이번에 금융권 지원이 첫 지원인 우리 취린이 분들 계시죠. 자, 첫 지원 어떻게 해야 될지, 첫 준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다. 찾아오시고, 그 다음 특정 전형 과정, 아까 이야기했듯이 서류 전형, 필기, 면접 이런 데서 계속 탈락하는, 그 과정만 되면 탈락하는, 그래서 트라우마가 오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 찾아오시고요. 그 다음 계획과 달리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, 계획은 분명히 2025년 상반기 이제 취업을 끝낼 거다라고 상반기 스타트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되고 계획과 달리 2025년 상반기에 결국 불합격의 맛을 보신 분들이 계시겠죠. 그런 분들. 그 다음 one shot one kill, 한번 이번 시즌에 끝내자 라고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저를 한번 찾아오시면 가장 효율적으로 금융권, 은행권 취업 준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료 취업 상담 관련해 가지고 상담을 어떻게 신청할 거냐, 언제까지 할 거냐 하면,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날이 오늘 6월 16일인데요. 7월 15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일 관계없이 신청하시면 제가 저랑 일정 조율해서 저랑 뭐 대면이건 비대면이건 상관없습니다. 여기 보면 대면 또는 비대면 줌으로 되어 있죠. 대면일 경우에는 끝장 취업 학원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. 네이버에서 끝장 취업 치면은 그 홈페이지 나오니까 주소가 사당역에 있습니다. 사당역 10번 출구에서 바로 앞 1분 정도 거리입니다. 자, 대면의 경우에는 끝장 취업 학원에서 상담을 하도록 하고, 신청 방법은 뱅커스 블로그, 아까 제가 블로그 QR코드 보여드렸던 그 뱅커스 블로그에 제가 글을 링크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보면 아마 제 핸드폰 번호랑 저한테 직접적으로 카톡으로 신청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. 저랑 카톡으로 소통을 하시고, 뭐 그게 아니라 여기 보면 우리 끝장 취업 학원 번호, 뭐 대표 번호 있죠. 여기 6294-0113 요리로 들어오셔서 요리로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셔도 됩니다. 중간중간에 제가 전화를 받을 때도 있을 겁니다. 1인당 소요 시간은 한 30분에서 1시간가량, 좀 복잡하신 분들은 1시간가량 걸릴 수도 있는데 간단하신 분들은 30분 이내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스터디 팀원이나 그룹으로 뭐 친구랑 같이 오셔도 좋고, 이번 하반기에 은행권 취준 꼭, 꼭 끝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기간, 우리 무료 상담 기간 안에 꼭 저를 찾아오셔서 가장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준비해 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끝장 취업 학원에서는 미스터뱅과 함께 항상 우리 금융권 취준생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대면으로 또 상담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